아유, 계속 다녀야 될지 말지 이런 고민이 계속 들어오네요. 요즘. 저는 삼 년 전 경력직으로 이직해 공공기관에 다니고 있는 십사 년차 직장인입니다. 홍보대행사에서 팔 년, 스타트업 홍보팀장으로 삼 년을 일했고 원래는 차장 직급이었지만 이 회사는 대리로 직급을 낮춰서 들어왔습니다. 저는 계획적인 데다 호기심도 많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려서 이직 후 업무를 잘 수행해왔고 성과도 잘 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이직? <laughs> 그러다 보니 제 업무 범위도 점점 늘어나게 되었고 신규 업무도 많아졌습니다.
음.
올해 달성해야 하는 과업은 이미 구월까지 좋은 실적으로 달성했고 이를 알게 된 부서장님이 다른 부서에서 못하겠다고 손을 들어버린 신규 사업을 가져와 저에게 떠맡긴 상황입니다.
잘못했어. 십이분의 일로 나눠서 했어야지. 왜 그걸 구, 구월 달에 다 마치고 그래.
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저의 고민은 이전 직장들과는 상반된 문화입니다.
<laughs>
말도 안 되는 일도 무조건 받아서 해야 하는 것이 이곳의 문화입니다.
음.
그런 일을 지시받을 때마다 화가 납니다. 주간회의나 업무보고 때 기관장이 하시는 일을 받아 적고 각 부서의 이행률을 체크하는 기관장 지시대장 파일도 별도로 <laughs> 관리되고 엑스파일. 추후 공직 진출을 생각하시는지 홍보성 업무도 장난 아닙니다. 일단 제 머리로 납득이 되지 않는 일을 하기에는 제 경력이 너무 길어서 더 힘든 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
음. 음. 음.
저에게는 여덟 살 난 아들이 있는데 지방 출장도 자주 있는 편이고 현재 둘째도 시험관 아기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행히 육아휴직 기간이 남아있어 휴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맡은 프로젝트를 십이월까지 끝내면 승진이 될 것 같은데 승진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쉬고 싶은 마음, 이 부당한 프로젝트를 <laughs> 중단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
음. 음.
게다가 정말 아기를 원하고 있고요.
음.
육아휴직을 지금 일 년 정도 써도 될지, 제가 이 회사를 오래 다닐 수 있을지, 아님 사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또 둘째도 생각하는 상황에 이전에 하던 일과 더 맞는 다른 기관으로 이직을 할지 고민이 됩니다.
음. 음. 음.
사실 이 회사는 급여와 복지 면에서 공공기관 중에서도 처우가 매우 좋고 정년까지 보장이 됩니다.
음.
회사 처우가 좋다 보니 내려놓는 게 쉽지 않은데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런 조직 문화가 개선될 가능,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.
음.
이 사연을 읽으면서 조코치님, 이분의 진짜 고민이 뭐라고 생각을 하셨어요?
음. 아, 이제 그 글쎄요. 업무가 질서 없이 주어지잖아. 이렇게 알앤알이 없잖아.
그렇죠. 그러니까.
<laughs> 일 잘하는 사람 너가 해.
응.
그 다음에 지시하면 그냥 해야 돼.
음, 음, 음.
털을 달면 안 돼.
음, 음.
아, 이런 깝깝함에 이분이 약간 지쳤겠구나 하는 생각 하나 들고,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 약간 그 뭐지, 독박쓰는 느낌.
음. 음. 음, 일 잘하고, 음, 빨리 하면, 어.
일 잘하니까 난, 음, 프리라이더들은 멀쩡히 저 옆에 놀고 있는데 왜 자꾸 나만 이러고 밤잠 설정하면서 일을 해야 되지?
음. 음, 음, 음.
뭐 이런 느낌. 두 가지가 막 섞여 있는 것 같네요.
음. 음, 음, 음. 이 저는 읽으면서 이게 이제 경험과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경우에 이 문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
음, 음, 음,
특히 이제 자율성이 주어지지 않으면 미쳐요.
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래서 저는 이분이 저랑 비슷한 그런 성향의 분이 아닐까?
음,
또 더구나 여기 공공기관 오시기 전에 대행사랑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셨거든요.
음, 음, 음,
굉장히 자율과 오너십이 주어진 곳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너무 답답한 것 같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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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이 생각이 들었어요. 음.
딱 일이 주어지면 이제 ownership을 가지고 하나 봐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빨리빨리 성과를 내고 아마 하신 것 같네요.
예. 음, 음.
아, 이게 참 어려운 숙제네. 왜냐하면 정년이 보장되는 공공기관에서 개인의 자율성이 얼마나 존중받을까?
음. 음.
<laughs> 그죠?
음, 음, 음. 네.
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분들이 말씀 주신 것처럼 쉽게 안 바뀔 거다라는 부분에 저도 동의.
음. 음, 전제를 하고, 어, 예.
예, 동의.
예. 음.
그래서 그를 내가 감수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선택의 이슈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음, 음,
근데 저는 그 선택의 이슈 이전에 고민할 때 저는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대행사랑 스타트업에 있다가 직급을 낮춰서까지 옮기셨잖아요.
음, 음.
그랬을 때는 그 전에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으셨을 거거든요. 근데 그래서 이 선택을 했을 텐데 그때를 한번 돌아보시고 나는 진심으로 뭘 원하는 건가를 생각해, 예, 해보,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좋은 포인트. 예, 좋은 포인트.
예.
아마 제가 이제 그 분야를 잘 몰라가지고 제 짧은 지식으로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홍보대행사 약간 삼 디 <laughs> 그래서 너무 지치셔가지고 아마 이 경력을 가지고 좀 다른 환경에서 일을 해볼 수 있을까 하고 옮겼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네요.
음. 음. 일 많아. 어, 어, 일 많아. 음. 예. 음. 음, 음, 음.
그런데 와서 보니 또 여긴 다른 이슈가 있는 거죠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우리가 왜 모든 일에는 양면이 있잖아요.
음, 음.
긍정적인 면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면과.
음, 음.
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어디에 더 포커스를 둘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보실 필요는 있어 보여요.
음, 음. 있어 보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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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분이 이제 연말까지 프로젝트를 끝내고 난 다음에 끝내면 뭐 승진이 될 것 같기도 하다.
음.
승진부터 일단 받아놓고 <laughs> 일은 어차피 시작됐기 때문에 안, 중간에 중단할 수 없을 터이고 그냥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.
음. 음. 그렇지.
연말까지 이 프로젝트 끝낸다. 그 다음 승진을 내가 보상으로 받는다.
음, 음.
까지가 단기적으로 내가 관리해야 될 변수. 그죠?
네, 그러면 시험관 아기도 갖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잠깐 보류해도 되는 거거든요.
그렇지.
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.
그렇지.
예.
순서대로 그렇게 따놓고 난 다음에 바로 휴직하기는 매우 그 시기 할 겁니다.
예. 음, 음.
그래서 한 이게 육 개월 정도 승진되고 난 다음에 이따가 휴직 카드를 쓰시면 돼요.
승진하고, 어.
음. 그 전에 얘기하지 말고.
그러니까 이제 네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기여하는 부분과 그 기여한 거에 대해서 받을 보상에 대한 거를 잘 관리하시면 되지 않을까.
<laughs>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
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
네, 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문화의 부조리함을 내가 뜯어고치려고 하는 것은 아마 굉장히 이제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은 약간 허무한 무기력해지는 카드일 거예요.
음. 음, 음, 음. 음, 음. 음. 음, 음.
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할 수 있는, 선택할 수 있는 옵션 가지고 이 상황을 핸들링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.
음. 음. 음, 음.
예, 그 생각이 드네요.
네.
네.
복지가 이렇게 문화적으로 힘들지만 복지가 좋으니까 육아휴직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면 내가 감수할 거는 감수하고 육아휴직도 누리면서 아이 하나 더 낳고 싶은 게 중요하면 아이를 낳고 이러면서 아, 내가 이걸 얻는 대신에 이런 거는 포기하는구나라고 그냥 깔끔하게 계산해버리면 마음이 편하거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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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음.
그렇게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걸 자꾸 문화의 이슈로 몰아가기 시작하면 내가 약간 좌절 모드가 돼요.
음. 음, 음.
왜냐하면 이거는 내가 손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열등한 느낌이 들거든요.
없는 거잖아. 예. 음, 음.
근데 이제 업무를 내가 컨트롤하고 그 시간 관리를 하고 품질을 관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와 보상을 받고 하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야.
음, 음. 음, 음, 음.
그러면 그게 훨씬 더 이렇게 나에 대한 자긍심이나 예, 자신감을 이제 보호해 주거든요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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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
이제 그렇게 풀어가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
네, 예. 장기적으로 또 예를 들어 저 같은 사람이다.
<laughs> 네.
나는 여기 있다, 있다가는 정말 정신질환 이 생기거나 이럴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커리어를 좀 장기적으로 다른 방향으로 안정적인 거, 정년 이런 거 포기하더라도 도전을 해볼 수도 있겠죠.
네. 예. 예. 그렇죠. 예, 예. 예. 예.
그런 생각을 좀 천천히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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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정말로 꼰대 중에 상꼰대 상사가 있는 부서.
음.
그 부서장이 상꼰대였었어요.
네. 들으면 오해하려고 지금.
여자, 어, 상관없어요. 은퇴하셨기 때문에.
<laughs>
그분이 여자 직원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시를 깔고 하시는.
음, 음,
그런데 저는 굉장히 창의적인 사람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분은 이 꼰대께서는 새로운 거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.
음. 제 싫어요. 음.
<laughs> 아, 그런데 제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는 뭐겠습니까? 이 꼰대가 바뀌는 거 아니요.
음.
그냥 저는 제 아이디어를 가지고 거절할 수 없는 이분한테도 도움되는 아이디어를 제시해서 그냥 마지못해 승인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제 레코드를 쌓았거든요.
음. 음. 음, 음, 음. 음,
그러니까 상황은 우리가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뭘 픽업할 것인지는 또 많은 그 선택지가 있어요.
음, 음, 음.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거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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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제 사연 주신 분은 지금 내 현실에서 내가 픽업할 수 있는, 어, 유리한 이제 변수가 뭔지를 잘 한번 계산하셔서 올해 하반기 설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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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네, 예. 그리고 지금 너무 이렇게 에, 출장에 아이도 있고 해서 내가 지쳐서 정신적으로 약해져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내가 조금 휴식을 좀 취하고 건강을 찾는 방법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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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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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잘 올해 마무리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
음.
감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승진하고 내년에는 휴직.